본격적인 여름철에 접어들면서 전력 사용량이 많은 시기입니다. 전기료에 대한 부담도 늘어날 텐데요. 각 전력회사들의 전기료 절약 프로그램을 이삼현 기자가 소개합니다.
남가주의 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에어컨 등을 사용으로 높은 전기세 때문에 고민하는 시민들이 많습니다. 전력회사들은 다양한 인센티브 프로그램을 소개하며 전기 절약 홍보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우선 엘에이 수도전력국 디더블유피의 경우 작동 가능한 오래된 냉장고를 리사이클할 경우 오십 달러를 리베이트 받고 에너지스타가 있는 절전형 냉장고를 구입할 경우 육십오 달러를 돌려받습니다. 에너지스타로 인정받은 에어컨의 경우 오십 달러를 리베이트 받습니다. 전기가 비싼 시간에 전력 사용을 피하는 것도 전기 요금을 낮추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디더블유피에서 제공하는 전력의 경우 사용하는 시간마다 가격의 차이가 있는데 가장 비싼 시간은 주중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 가장 싼 시간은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일반 요금이 적용됩니다.
The best time, well, when you're talking about using electricity, or when you talk about impact to the entire grid, so as not to cause blackouts or unstable uh, electrical system, you want to try to push that toward the evening hours, um, and that's the best time to use it. It's the non-peak hours or earlier in the morning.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사의 경우 리베이트로는 냉장고 재활용 오십 달러, 에너지스타 냉장고는 칠십오 달러까지 받을 수 있으며 이동식 방 에어컨의 경우 리베이트로 이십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증발식 냉방기는 사백 달러의 리베이트를 받을 수 있고 전체 에어컨의 경우 리베이트는 천백 달러까지 리베이트해줍니다. 절전 프로그램으로는 일 년에 십이 일을 절전을 날짜로 정해 이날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전기 사용을 줄인 만큼 일 년에 최대 백 달러의 크레딧을 제공합니다. 웹사이트를 통해 절전의 날 프로그램에 가입하면 절전의 날 하루 이틀 전 전화 메시지나 이메일로 알려줘 절전의 날 전기 사용 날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디더블유피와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사의 전기료 절약 프로그램은 웹사이트에서 조회할 수 있으며 한국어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LA18 primenews 이삼현입니다.